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저, 저는 바다학과 이제 십팔 학번 김백찬이고요. 이제 졸업을 하고 이제 올댓마인드 이제 취업을 해서 지금 현재 김백찬 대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대표님과 직원이 하는 일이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일단 먼저 저희 직원이 하는 일 같은 경우는요, 일단 공간, 공간 대여 플랫폼이나 뭐 에스엔에스에서 그런 예약 같은 거를 이제 받고 관리하고 이제 연락을 하는 그런 많이 편이고요. 홈페이지도 관리를 하고요. 이제 뭐 예약 잡아주고 스케줄 관리. 이제 서로 왜냐면 예약이 동시에 겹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경우 이제 서로 어, 이 날짜 저희가 비는데 이 날짜 괜찮으실까요? 이런 식으로 예약도 많이 하고요. 그리고 예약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답사가 많이 오겠죠. 답사 이렇게 안내도 해주고요. 답사 오고 뭐 저희 설명해주고, 그다음 이제 잡일로 뭐 청소, 대관 끝나면은 청소해드리고요. 뭐 미리 뭐 세팅을 원한다 그러면은 그런 이제 세팅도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다음에 대부분 이제 이런 대관 하다 보면은 어 뭐 세금 계산서 발행해달라고 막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럼 저희가 이제 견적서도 드리고 세금 계산서 발행도 해드리고요. 그렇게 하고 뭐 추가 요청사항, 예를 들어 어 저희 테이블 기본으로 이제 제공되는 테이블들이 있는데 어 저희 조금 더 필요해요. 그럼 추가 요청사항도 받아드리고 다른 지점에서도 이제 가져오고 그런 식으로 많이 하죠. 네, 그리고 이제 좀 이제 그런 경우 대표님이 이제 하시는 경우는 일단 제일 첫 번째로 문제 해결을 많이 해주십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또 대관하다 보니까 음향 장비나 뭐 빔 프로젝터 이런 걸 많이 쓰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전문적인 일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고장 나면은 이제 대표님이 이제 뭐 자랑은 아니지만 팔방미인으로서 이제 그런 거 다 해결해 주시고요. 급한 음향 관리 이런 것도 많이 해결해 주시고, 저희 이제 직원들이 보고하는 일들을 다 확인, 확인해주고 체크해주고, 뭐 문제 있으면 다시 또 알려주고 관리하고, 그 다음에 기타 외에 이런 일 말고도 다른 사업들을 관리하면서 사람들도 많이 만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주말 같은 경우에도 주말 대관이 사실 많아요. 그런 게 저희 직원이 매주 출근하는 게 좀 어려우니까 그런 경우는 대표님이 이제 직접 관리를 많이 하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대관료는 어떻게 책정되며 할인이나 프로모션이 있나요?
아, 대관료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이나 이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이게 평일 간격으로 해가지고 뭐 이제 팔십만 원, 그게 이제 하루 대관 그렇게 하고, 금요일은 또 많이 이게 사람들이 예약을 해요. 금요일은 백만 원. 어, 어, 주말은 어떻게 될까요? 주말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주말 아무래도 먼저 예약한 사람을 당연히 먼저 받는 게 맞고요. 그리고 예약금도 먼저 내고 하니까, 그래서 주말 같은 경우는 백이십만 원. 이렇게 이게 인원수에 따라 조금 가격이 변동돼요. 예를 들어 뭐 오십 인 그럼 뭐 인당 뭐 천 원씩 받을 때도 있고, 뭐 주류나 음식물 다 섭취한다 그럼 인당 최대 삼천 원까지 받고요.
그렇게 하면은 추가 요금 됐고요. 예, 받고 있습니다.
어, 그럼 동시 예약 및 일정 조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아, 일정 조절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먼저 바로 전화를 드려요. 전화 드리거나 이제 카카오톡으로 서로 이제 일정을 아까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그렇게 일정을 조율하는 편입니다.
어, 그럼 올댓마인드가 세 개 지점이 있는 걸로 아는데 어떤 이유로 그 위치를 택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올댓마인드 일단 세 개 지점이 첫 번째로 문래, 문래역으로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신논현, 신논현역이 있고, 세 번째로는 방배역, 이렇게 세 군데가 있는데, 먼저 일단 대표님이 이제 흔히 말하는 저희 발품이라고 말을 많이 하죠. 부동산을 많이 돌아다니면서 가격이 합리적이다, 그렇게 해서 들어갔고요. 일단 가장 좋은 거는 지리적으로 괜찮아요. 우리 문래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에서도 거의 두 번째나 첫 번째까지로 그 일자리가 되게 많은 공간이에요. 그 문래 영등포구. 그래서 문래 뭐 평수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아서 거의 들어갔고요. 신논현도 마찬가지죠. 신논현은 대부분 흔히 다 알고 있는 강남, 강남권에 있으니까 교통편도 되게 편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방배도 마찬가지로 평수에 비해서 이제 좀 가격이 좀 저렴하니까 어, 기회다 싶어서 이제 들어갔죠.
음, 그럼 다음 질문하겠습니다.
네.
처음 초기 투자 비용은 대략 어떻게 될까요?
아, 되게 영업 기밀인데 제가 아는 한 이제 자세히는 모르는데 이게 아무래도 처음에 몇 천만 원 하면서 이제 왜냐면 계속해서 조금씩 가격이 들어가요. 처음에 만약에 건물만 저희가 이게 뭐 월세를 낸다 하더라도 월세도 나가죠. 기본적으로 월세 나가고 인테리어 비용 다 나가죠. 계단도 이렇게 뭐 다 보수공사 해야 되고 화장실도 다 고쳐야 되고 하니까 거의 몇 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한 번에 몇 억이다 보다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넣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거의 몇 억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주요 고객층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으며 그에 따른 홍보나 마케팅은 어떻게 하시고 계신가요?
네. 어, 또 주요 고객으로는 해커톤 많이 오고요. 세미나, 교육 세미나도 많이 오고요. 그 다음에 플리마켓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오는 편이고, 그다음 강연, 뭐 올리전 이런 행사들이 되게 많이 하고요. 대부분 거의 이십, 삼십 대죠. 해커톤이나 이런 거 보면 막 최근에도 숙명여대에서도 그런 이제 교육을 많이 했고요. 어, 그렇게 교육을 많이 하고, 홍보 같은 경우에 저희 이제 인스타나 뭐 홈페이지, 뭐 네이버 블로그 이렇게 통해서 광고를 많이 넣고요. 근데 이제 광고비는 그렇게 주로 많이 넣진 않습니다. 이미 다 소, 소문 돌고 돌고 돌아서 많이 오는 편이기 때문에 그렇게 저희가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건 제가 따로 질문을 하고 싶은 건데 혹시 올댓마인드에서 직원으로 일하면서 막 힘들거나 그런 게 있었나요?
음, 네. 어, 힘든 거요? 이거 저희 대표님 보시나요?
<laughs>
음, 음.
막아놓겠습니다. 일부 공개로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힘든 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뭐 청소하는 게 사실 저는 되게 쉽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게 사람이 이게 사람이 막 몇백 명씩 이용하다 보면은 화장실에 그 똥휴지라고 많이 하죠. 똥휴지도 되게 많이 나오고요. 음식물 쓰레기도 엄청 많아요. 그럼 그런 걸로 이제 냄새를 많이 맡아야 되니까 그런 거 치우는 게 조금 이제 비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아마 좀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뭐, 뭐 그죠. 거의 그런 게 좀 힘들고요. 나머지는 좀 진상 손님들도 조금씩 조금씩 있고요. 그 정도. 근데 되게 좋은 회사입니다. 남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어요.
음, 알겠습니다.
지점이 세 개가 있잖아요.
음, 네.
그럼 세 군데를 다 정성호 대표님이랑 이제 김백찬 대리님이 관리를 하시는 건가요? 두 분이서?
아, 저희는 직원이 한 명 더 있고요. 최은영 이제 매니저라고 저희 뭐 같은 학과 출신이기도 하고, 그분이 이제 대부분 문래점에 있는 아까 제가 말했던 뭐 홈페이지 관리, 전화 이런 카카오톡들 이런 것들을 대부분 다 관리하시고요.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신논현이나 이제 방배점을 많이 가죠. 대표님은 그 세 군데를 다 관리를 하시는 편이고요. 그렇습니다.